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예삐다육입니다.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. 그죠? 오늘 빗소리 들으면서 같이 판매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오늘 금모듬으로 다 데려왔어요. 금모듬이고요. 보시면 여기 콩도 있고 마리아, 뭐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간 아이들 자구도 달려있네요. 뿌리 완전 진짜 다 상태 엄청 좋다, 그죠? 보이시죠? 여기 호피 복랑금 있고요. 마리아 천대전송금까지 이렇게 한 판 구성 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입니다. 십이 번입니다. 십이 번 보시면 천대전송금 이렇게 있고, 마리아 진짜 대박이에요. 대품입니다. 이 아이 보시면 얼굴도 이두죠. 이렇게 반 잘라서 커팅하시면 또 두 가지 얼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하나 사이즈 하나 보겠습니다. 십이 정도 나오고요. 이 아이도 십이 정도 나오네요. 보시면 상당히 커요. 진짜 너무 큽니다. 여기 콩, 그리고 금 잘 들어간 마리아. 오, 마리아 너무 귀엽다, 그죠? 진짜 금마련 너무 좋네요. 오늘 이 구성도 십만 원입니다. 십사 번 구성입니다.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한테 인기 많은 원종 복랑금 넣어드렸어요. 원종 복랑금 예쁘다고 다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천대전송금도 너무 귀여워요. 이건 제 스타일. 여기 보시면 마리아, 콩 뭐 요런 특징 거의 구성은 다 비슷비슷하게 넣어드렸습니다. 여기도 마리아 대품 있고요. 요 아이 십사 번 구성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 보시면 설화 대품 있고요. 마리아 또 대품 있고요. 요 아이도 마리아 대품인데 자구가 지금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? 보시면 금도 잘 들어간 요 콩, 콩도 있습니다. 진짜 너무 예쁘네요. 모듬은 분체 배송이 어렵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아이 이 번 금모듬 세트입니다.
오늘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아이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 구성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 생각에는. 여기 원종 복랑금 너무 예쁘죠? 넣어드렸고요. 마리아 여기 또 대품급 있습니다. 여기 금 들어간 아이들 진짜 너무 많아요. 콩이며 여기 마리아 보시면 진짜 너무 많네요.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이시나요? 모듬은 분체 배송 어려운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